내가 혹시 아 와이프 차 사줘야 되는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면 <laughs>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오늘은 또 이제 일요일 저녁이잖아요. 어, 저희는 거의 이제 주말에도 어, 늘 출근을 해서 어, 일을 합니다. 그래서 주말에 또 내방 손님이 많기 때문에요. 저희가 영상을 하루에 세 대씩 올려드린데도 사실 단지 내에는 굉장히 많은 중고차들이 있습니다. 약 수원에 사만여 대 정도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랑 내방을 하시면은요, 조금 더 이렇게 더 좋은 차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요. 좀 참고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다들 요번 주 한 주 고생하셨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뭐 제가 딱 필요한 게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laughs> 부탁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는요, 음, 삼 단 세트, 삼 종 세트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뭐가 삼 종 세트냐? 자, 일 인 소유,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제로. 일단 이렇게 삼 종 세트는 주목해서 보실 이유가 있죠. 중고차 중에 가장 이력 깔끔하고요. 키로수가 정말 대박입니다. 오만 킬로미터대 유지 중에 있는 벤츠의 에스유브이 엔트리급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지엘에이 모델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옆에 보이는 벤츠의 아, 지엘에이 이 에스유브이 라인업의 엔트리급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약간 대박입니다. 뭐가 대, 대박이냐면 이 차량을 평점으로 따졌을 때 거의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이력이 정말 완벽한 차량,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도 없고요. 일 인 소유로 관리되어 온 차량이고요. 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키로수 오만 킬로미터대, 말도 안 되게 짧은 키로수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짧은 키로수의 수입차 혹시 찾고 계셨다 하셨던 분들 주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등록한 십오 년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오만 칠천 킬로미터니까요. 일 년에 약 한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해, 하셨네요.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벤츠 지엘에이 이백 씨디아이 디젤 연료 사용하는 차량으로 준비됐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 약 이천만 원 초중반대 구입이 가능한 벤츠의 지엘에이, 지금부터 외관 실내 설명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오늘 제가 준비한 지엘에이 마음에 드신다, 자, 좋아요 버튼 아, 좀 별로일 것 같은데 구독 버튼 <laughs> 이러지도 저러지도 그냥 그렇다 <laughs> 댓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자, 벤츠에서 어, 라인업 중에 이제 G클래스는요, 사실 지엘에이, A부터 B, C 이렇게 쭉 올라가죠. E 마지막 S까지. 그래서 벤츠는 패밀리 룩 디자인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게다가 모델 네이밍도 이렇게 A부터 쫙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G클래스는 명칭을 G를 붙였고요. 거기다가 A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트리급 모델이다, 이렇게 또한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차 실내가 좀 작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외관으로 봤을 때는 약간 이 차가 좀 작고 아담해 보이긴 하지만요, 실내 공간 확보 확실히 되어 있고요. 굉장히 이 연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월등한 연비를 갖고 있어요. 약 고속도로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연비가 나오기 때문에요. 그 점을 구매 포인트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게다가 차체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기 때문에 운전이 아주 어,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승용차가 아니라 약간 에스유브이인데 엔트리급, 엔트리급이기 때문에 약간 살짝 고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그래서 시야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성 운전자분들이 어, 딱 입문용, 첫 차용으로 수입차 보신다라고 하면 지엘에이는 옵션으로 생각을 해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전면부 외관 상태 정말 깔끔한데요. 헤드라이트 상태, 앞에 그릴 상태 정말 완벽에 가깝, 가까운, 어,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외관 컬러도 아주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양쪽으로 이렇게 측면으로 봤을 때 휠 기스도 없고요. 옆태가 굉장히 좀 이 좀 스타일리시합니다. 약간 이 앞쪽에서 뒤쪽으로 떨어지는 스타일이 뒤쪽에 약간 해치백 스타일이기 때문에요. 본인만의 확실히 개성을 좀 살려주는 옆태 모습이고요. 상단에는 그래도 파노라마 썬루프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휠 기스 없이 타이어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미쉐린 타이어 적용이 해놨고요. 십팔 인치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습니다. 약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잔량이 남아 있습니다. 차가 해치백이어서 좀 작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운전석, 조수석 공간 자체는 어, 넓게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내 공간도 여유 있게 잘 빠져 있고요. 조수석에도 이렇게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거든요. 네, 조수석, 메모리 시트. 벤츠는 확실히 운전석, 조, 동승, 아, 조수석을 신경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플래그십이나 대야 이렇게 조수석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는데, 이 독일 차량 벤츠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조수석에 어, 옵션 많은 차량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는 뒤쪽 타이어도 거의, 어, 신품, 네, 트레드 아주 좋고요. 자, 후면부입니다. 지엘에이 이공공 우측에 씨디아이. 신차로 출고했던 금액은 약 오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대로 신차로 출고를 했고요. 자, 이렇게 키로수가, 어, 짧은 이유는요, 전차주를 제가 여쭤봤더니 여성분이 출퇴근 거리도 굉장히 짧았다고 합니다. 근데 게다가 출퇴근 거리 때 가끔씩 또 차도 많이 이용하지도 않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집에 많이 모셔두다가, 예, 최근에 조금 일이 잘 풀리셔가지고 더 좋은 차종으로 이제 기변을 해 가셨다, 이렇게 전달을 메시지 받았고요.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 자체를 보게 되면 이 해치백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요 정도가 나오면 굉장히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래쪽에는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수납 공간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쪽에 보조 배터리를 따로 장착을 해주셨다라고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지엘에이 십오 년식의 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예상해 보세요. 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받아도 충분히 될 정도의 이 차량 스펙이잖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금액 이천오백에서 낮춰보겠습니다. 이천사백, 삼백 조금 더 쓰겠습니다. 이천이백구십까지 차량 준비했으니까요. 말씀드렸죠. 삼 종 일 인 소유 완무 보험이력 재료 키로수 오만 킬로미터대 현재 현존하는 지엘에이 중에 가장 상태 좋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차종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시트나 이런데 전반적으로 인테리어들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스크래치, 까짐 이런 거 전혀 없, 없기 때문에 오, 상태 굉장히 좋네요. 자, 도어 쪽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 삼 단 전동 시트, 아래쪽에 이렇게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요. 전동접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요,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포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겉 사이드도 일반적으로 조금 까짐이나 깨짐 있을 수, 아, 까짐이나 스크래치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어, 핸들 상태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paddle shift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파노라마 타입의 썬루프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를 딱 보여주셔도 진짜 약간 이 신차 출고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많이 안 태우셨어요. 뭐 많이 안 탔기 때문에 또한 <laughs> 안 태웠죠. 칠 킬로미터 오만 칠천 킬로미터. 정말 짧습니다. 자, 이렇게 블랙박스도요, 아주, 어, 고급 블랙박스로 포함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 이 디스플레이는, 어, 사이즈는 굉장히 크진 않습니다. 적당하고요. 후방 카메라하고 내비게이션 만나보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에는 벤츠에 이렇게, 어, 다이얼 버튼들 포함되어 있고, 양쪽 열선 시트, 전방 센서, 에코 버튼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오토 에어컨 버튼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이렇게 컵홀더 하고요, 수납 공간까지, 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자, 정리해드리면 이천만 원 초반대 오만 킬로미터의 지엘에이 첫 차 구매 용도로 좋을 것 같고요. 영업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 여성 운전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혹시 아, 와이프 차 사줘야 되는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라고 하시면 <laughs> 자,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벤츠 지엘에이 함께 했고요. 준비한 판매 금액 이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차량 전액 할부 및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이 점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 중고차 상담이 필요하시면 저희 홈페이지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